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재래시장에 갔더니 햇생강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1kg를 샀는데 요거를 깨끗하게 손질해서 보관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요. 햇생강이기 때문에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. 세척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씻기 좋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안동에서 나오는 햇생강입니다. 이렇게 다 씻기 좋게 잘라주세요. 다른 생강은 깨끗하게 먼저 한 3번 정도 모래하고 흙먼지 안 나오게끔 씻어줍니다. 한 3번 정도 씻어주세요. 씻어가지고 소쿠리에 이렇게 받쳐놨거든요. 이렇게 해서 계속 얹어두면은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. 이렇게 문질러줍니다. 문질러준 생강인데요. 한 번 문질렀는데 이렇게 껍질이 잘 벗겨졌거든요. 한 두세 번 정도 더 소쿠리에 넣고 얹대면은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. 벗겨진 물입니다. 이렇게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. 한 3번 정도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. 3번 문지르고 난 생강이거든요. 조금씩 이렇게 까맣게 묻어 있는 부분만 손질해 주시면 쉽게 생강이 까집니다. 해생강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잘 까져요. 다 이렇게 손질해 줍니다. 볼게요. 조금씩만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. 껍질이 거의 다 까졌거든요.
햇기대나는 굉장히 연하고 부드러우면서도 껍질도 잘 까져요. 이런 부분만 조금만 손만 봐주시면 됩니다. 손질을 다 해서 이렇게 소쿠리에 받쳐놨거든요. 밑에 이렇게 손질한 겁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헹궈주세요. 헹궈서 물기를 쫙 빼줍니다. 물기 뺀 생강을 썰어줍니다. 썰은 생강을 지퍼백에 넣어주세요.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소분해 가지고 여러 지퍼에 소분해서 넣어줍니다. 한꺼번에 많이 넣어 놓으면 나중에 꺼낼 때 조금 불편하기 때문에 적당량 소분해 가지고 냉동 보관하시면 1년 내에 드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밀봉을 해줍니다. 맛술 넣고 생강 맛술을 할 거거든요. 요거는 썰어 가지고 믹서기에 갈아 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맛술 넣고 생강 맛술 만들어 볼게요. 생강에 갈아줍니다. 맛술 약간 넣고 갈은 생강을 면보에 이렇게 부어주세요. 그리고 꼭 짜줍니다.
생강을 갈아서 굉장히 맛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에 맛술을 조금 더 넣어줍니다. 저어주세요. 그리고 맛을 보시고 취향껏 하세요. 맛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순한 맛을 원하시면 맛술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유리병에 보관하셔가지고 생강맛술로 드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. 요 생강맛술은 고기 절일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또 생강을 좀 갈아서 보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갈아줄게요. 갈린 생강도 지퍼백에 넣어줍니다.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. 지퍼백에 넣고 쭉 펴어줍니다. 그리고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뚝뚝 잘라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냉동 보관하셔가지고 필요할 때 하나씩 똑똑 떼 쓰시면 됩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햇생강 손질법과 보관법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햇생강 구입하셔가지고 냉동 보관하셔가지고 1년 내내 신선한 생강 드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